출발 증권시장 2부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 마지막 거래일 뉴욕 증시는 완만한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미중 1단계 무역 합의안 서명 계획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요. 시장은 3대 지수들이 모두 하락폭을 줄이고 상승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 31일, 1월 15일에 백악관에서 미국과 중국의 1단계 무역 합의안에 서명할 예정이라고 언급한 데 이어 향후 2단계 협상 추진 계획도 밝혔습니다. 뉴욕 증시는 지난해 연말 미중 무역 협상이 낙관적인 분위기로 흘러가면서 상승 탄력을 얻게 됐고요. 3대 지수들이 모두 기록적인 한 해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이제 2019년 시장을 보내주고 2020년 시장을 우리가 함께 전망해보면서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시장 얘기는 뉴욕 현지에 계신 뉴욕일보의 김태수 기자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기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일단은 뭐 2019년 마지막 거래일 미국 증시도 상승으로 돌아서서 마감이 됐더라고요. 시장 분위기 마지막까지 어떻게 평가를 하셨나요?
네, 장중에 부담감은 좀 있었는데요.
네.
그래도 다행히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이 이라크에서 미국 대사관이 공격을 받았다는 그런 불안한 안보 관련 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소비자 신뢰지수가 하락하는 그런 이유들이 있어가지고 차익 실현에 좀 나섰습니다. 투자자들이 그렇게 매물을 내놓으면서 오전장에는 좀 급락을 보이기도 했어요. 하지만은 그래도 무역 합의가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이 되고 중국 경제가 좀 안정되는 모습, 그리고 미국의 수출이 확대되는 그런 뉴스들로 인해 가지고 상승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이 1단계 무역 합의 관련해 가지고 이제 1월 15일 날 백악관에서 무역 합의를 체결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2단계 무역 협상이 시작이 되면 베이징에 갈 거다라고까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 쪽에서도 이제 류허 부총리가 이번 달 이제 4일 미국 워싱턴 DC를 방문해가지고 이제 이 과정들을 진행을 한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고요. 다만 이제 중국 측에서 2단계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1단계 하고 나서 보자라는 식으로 조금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좀 보폭의 차이가 있는 그런 언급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긍정적인 상황에도 장 초반에 좀 상승을 했지만은 곧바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하락 배경에는 부정적인 시장 전망이 좀 한몫을 했습니다. CNBC에서 보도된 내용이 있었는데 연초에 20% 정도 주가 하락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리서치 회사의 보고서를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면서 좀 심리적으로 좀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뭐 참고로 지금 뭐 하락한다는 얘기도 많지만 상승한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정책을 지지하는 그런 투자회사들도 많은데요. 이들은 지금 2020년도에 다우지수가 한 32,000포인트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보고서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불안 요인으로 이제 새롭게 대두된 게 중동 지역 문제가 좀 올라왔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지금 그 시아파 민병대 그 지지자들이 바그다드에 있는 이라크 바그다드에 있는 미 대사관에 이제 습격을 하면서 좀 지정학적인 그런 리스크가 시장에 반영이 됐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앞으로도 좀 계속 지속될 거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시장에 좀 불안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제조업이 회복세에 진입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지금 제조업 PMI 구매관리자 지수가 50.2로 집계가 되면서 시장 예상치를 좀 소폭 웃돌았습니다. 그러면서 두 달 연속 이제 확장세를 보였습니다. 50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경기가 회복된다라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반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 뉴스를 보면 종목별로 어제 전체적으로 그 장 초반에 불안했지만은 그 와중에도 크게 상승했던 종목들이 이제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10% 이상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기존에 지금 6개 주가 마리화나를 합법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일리노이 주에서 수천 명의 마리화나 관련 범죄자들 기록을 모두 삭제해주고 합법화했다는 소식이 나와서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일제히 10% 이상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뉴욕 증시가 올해 기록적인 상승 이후로 한편으로는 관망 심리도 형성이 되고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이제 주요 경제 지표들의 동향은 어땠나요?
네, 지표들이 좀 상반된 그런 결과를 보였습니다. 무역 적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년 만에 지금 최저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미국 상무부에서 이제 무역 적자 발표가 있었는데요. 5.4% 전월 대비 축소해서 632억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이 축소된 거에도 사실 의미가 크지만은 이것보다 이제 더 의미가 큰 게 2016년 11월 이후 3년 만에 최저치인 거 외에 수출이 호전되었다는 겁니다. 뭐냐면 바로 상품 수출이 0.7% 증가를 했습니다. 반면에 상품 수입이 1.3% 감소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은 무역 합의가 이제 임박해지면서 그동안은 무역 전쟁이 무의미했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대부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결과가 나오면서 무역 전쟁에서 승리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돼가지고 시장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가 됐습니다. 반면에 소비자 신뢰지수, 컨퍼런스 보드에서 소비자 신뢰지수를 발표했는데 기존에 이제 상승할 걸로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소폭 떨어지는 그런 모습, 그런 결과가 나와가지고 시장에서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뭔가 그 리스크로 좀 인식을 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어떤 2020년에 강력한 모멘텀은 없지 않겠나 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됐습니다. 경제 지표 관련해가지고 주택 판매 지수도 나왔는데요. 잠정 주택 판매가 1.2% 늘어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여전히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네, 이제 2020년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시작을 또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봐야 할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제 이번 주에 나오는 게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ISM 관련 경제 지표가 중요한 지표가 발표되는데, 이제 오늘 목요일 같은 경우에 미국으로 이제 내일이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지수는 없습니다. 뭐냐면 다만 이제 새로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이라크 관련해가지고 중동 위기가 이제 리스크로 좀 확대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공격받고 있는 모습들이 그 사진으로 실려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단발성으로 끝난 게 아니라 연속해서 지금 공격을 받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시장에서 어느 정도로 이걸 리스크로 받아들일까 하는 부분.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 대선에 이기고 나서 그 지정학적인 문제로 이란과의 어떤 중동 지역에서 전쟁 이런 것들이 좀 불거지면서 시장이 조정받기도 했었는데 그때 상황을 다시 연출하는 게 아니냐는 그런 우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나오는데 이게 보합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 지지난주에도 우리가 봤듯이 뭔가 예상치와는 좀 다른 형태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전히 주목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12월 마킷 제조 PMI 지수가 발표되는데 이거는 확정치로 발표되는 거라서 기존의 전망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뉴욕일보의 김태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